에스겔서 3장 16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네가 그를 깨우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핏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일어나 들로 나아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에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발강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지라. 내가 곧 엎드리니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
내가 네 혀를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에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니라.
아멘. 군대에서 연대장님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 대단히 높으신 분들이에요. 사실 이제 대령인데 별 달기가 더 어렵기는 합니다만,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서, 야, 연대장 되기가 진짜 어렵겠구나. 왜 그러냐면 이 군대에서 참 어려운 게 이 연대 책임입니다. 그러니까 부하 중에 한 사람이 아주 새까만 병사 하나가 뭔가 심각한 문제를 일으켰을 때는 줄줄이 옷을 벗는 거죠. 그러니까 뭐 중간중간에 뭐 별일이 다 있지 않겠습니까? 뭐 최소한 연대장 정도면 한 2,000명이 넘을까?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 2,000명이 넘는 그 <laughs> 20대 젊은 애들이 별 문제는 다 안 일으키죠. 물론 아무 죄를 일으켰다고 해서 연대장님까지 이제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그 고과 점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그때마다 중간중간마다 문제가 생겨서 잘리고 잘리고 그럴 수밖에 없겠습니다.
우리가 전도하는 일을 생각을 했을 때 이 전도하는 일은 연대 책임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전도 안 했으면 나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게 아니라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살다가 나는 열심히 내 선한 일을 하다가 나는 천국 갈 거다. 예수님 믿고 난 잘 천국 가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면 그게 아닌 거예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모든 죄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은 더 민감하시고 더 가슴 아파하십니다. 그 영혼, 나의 영혼이 귀중한 것처럼 하나님은 내 주변에 있는 내 이웃들의 영혼도 너무 귀하게 여기시고, 사실 예수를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죄로 인해서 죽어가는 것 아닙니까? 죄로 인해서 죽어가는 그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말 한마디를 전하지 않아서 그들이 결국에 죽을 수밖에 없다면 그 책임을 우리에게 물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성경에서 종종 등장하는 피값이에요. 그 피값을 너에게 묻겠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정말 심각한 경고를 얘기하고 계시는 말씀이기도 해요. 예수 믿는 자들로서 우리가 입을 꼭 다물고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붙들고 저와 여러분이 더욱더 복음으로 무장하는 그러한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에스겔을 다음과 같이 부르세요. 17절에 보니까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우니 그랬습니다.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시라. 이 파수꾼이라는 좋은 말을 사실 근데 좀 <laughs> 다른 이단에서 가져가가지고 좀 쓰지는 않습니다만은 파수꾼 너무 중요한 말이에요. 파수꾼. 네. 파수꾼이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파수꾼의 그 임무 때문에 그렇습니다. 파수꾼의 임무는 그 위험이 오고 있는 사실을 알리는 일만 하면 돼요. 막 나가가지고 막 칼 들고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이 파수꾼은 깨어서 있다가 문제가 있구나, 저기 말이 막 달리고 있구나, 그걸 보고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성중에서 자고 있는 자기 동료들에게 지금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오고 있다고 알리면 되는 거죠. 알리면. 그래서 파수꾼이라는 이미지가 되게 중요한데요. 옛날에 그 2012년도 10월 달에 있었던 사건이더라고요. 무슨 사건이냐면 노크 귀순이라는 사건입니다. 노크 귀순. 북한군이 이게 38도선을 넘어가지고 넘어와서 아무도 자기를 안 잡는 거예요. 자기가 똑똑거리고, 안녕하세요, 저 북한에서 왔습니다. <laughs> 저 귀순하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줄줄이 잘렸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조사해 보니까 사단장, 연대장, 대대장 전부 보직해임. 예, 별이 5개가 졌대요. 그리고 9개의 나뭇잎이 날아갔다고 하더라고요. 와, 그 똑똑 한 번 했다고.
걔는 뭔 잘못이야. <laughs> 똑똑 한 번 했다가. 그런데 그 파수꾼, 소위 말해서 보초병이 아무 일도 안 한 거예요. 뭐가 오나? 쳐다보지도 않았던 거예요. 주무셨나 봐요. 이 파수꾼의 비유를 든 것에서 중요한 것은 책임 때문에 그런데 이것을 명료하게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서 나눠주셨어요. 파수꾼에 대한 책임 한번 보세요. 18절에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제 악인에게 너 그렇게 하면 죽어? 라고 말했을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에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을 것이다. 그런데 내가 그의 핏값을 그에게 찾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찾는가? 너에게 찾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너에게서 찾을 것이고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너는 그 문제에는 책임이 없다. 그에게는 알렸기 때문에 그가 돌이키지 않은 사실은 사실 그 자신에게 있는 거지 너는 너의 할 일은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 하나 있었었는데 제가 이 말씀이 그전에도 쭉 보다가 오늘 제가 뜨끔했어요. 바로 뭐냐면 의인이 악한 길로 접어든 거에 대해서 경고하지 않은 것도 하나님이 그 핏값을 묻는다는 거예요. 의인이. 20절 말씀에 보니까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가 아니라 그랬습니다. 이전까지 아주 유정옥 사모님이 일을 잘 하셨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나쁜 짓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전까지 잘했으니까 봐줄 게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죠. 내가 지금까지 구원을 얻은 것처럼 생각하지 아니하고 나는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그랬습니다. 주님이 나중에 다 정산하시겠죠. 다 정산하실 것인데 내가 죄를 지으면 죄는 결국 나를 망하게 만들 거예요. 목사님들도 열심히 목회 열심히 잘 하시다가 어느 날 여자 문제로 넘어지시거나 아니면 돈 문제로 넘어지면 그날로 끝이에요. 죄가 그를 무너뜨린 거예요. 그러면은 그 일이 있을 때 심지어 목사님들 중에서 친구분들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알려야 된다는 얘기죠. 너 그렇게 하면 망해. 너 그렇게 하면 죽어. 너 그렇게 하면 하나님 심판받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걸 얘기를 하지 않는 그러한 얘기들이 요즘에 워낙에 SNS가 발달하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조용히 했던 얘기들이 다 백주대낮에 나타나듯이 다 나와요. 아무개 아무개 목사님과 몇몇 노회장들이 얘기했던 얘기들 막 나오고 그래. 들어보면 죄의 문제를 심각하게 다루지 아니하고 자기들끼리 낄낄낄낄 웃고 있는 그런 얘기들이 나와요.
우리 성도들은 더 어떻겠습니까? 더 심각한 문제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죄를 절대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인자와 인애가 많으신 분이지만 죄에 대해서 그렇게 그냥 편안하게 넘어가시는 분이 아니에요. 자기 백성이 멸망할 것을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그냥 간과하고 넘어가지 않으신다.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네가 그를 깨우치지 않았음이니라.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핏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겠다라고 하셨습니다. 현재가 중요한 거예요. 현재. 우리의 신앙의 현재. 이 사실은 간단한 얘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변의 사람들하고 편안하게 지내고 싶고, 사실 내 신앙도 나 혼자만 하고 싶지, 내가 막 찾아다니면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똑똑거리고 그렇게 다니고 싶지도 않고, 또 어떤 분은 그런 얘기도 했잖아요. 여기 오셨던 분 중에 집사님이세요 그랬더니 자기 집사라고 부르지 말라고. 왜요 그랬더니 나는 봉사하기 싫다고. 여기서 봉사 안 시키지만 봉사하기 싫어서 자기는 집사 안 하겠다는 거예요. 섬기는 것도 싫고 그냥 교회 와서 문만 밟다가 다시 돌아가가지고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좋은 일 하고 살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좋은 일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것은 우리가 그런 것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얻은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 말씀을 지금 이렇게 바라보면서 여러분 심판에 대한 경고와 또 하나님의 거룩한 그 분노와 또 그리고 소멸하는 불이신 하나님의 그 역사가 한 구절도 안 적혀 있는 장이 어디 있습니까? 성경 66권은 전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는 편안하게 대하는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전도하려면 일단은 편안하게 얘기를 해야 되죠. 아이고, 애기가 예쁩니다. 뭐 이렇게 칭찬하면서 살살살살 꼬셔가지고 교회로 데려와야죠. 하나님은 선하시고 착하시고 좋으신 분, 당신 예수 믿으면 뭐 일도 잘 되고 뭐 일도 잘 풀리고 직장도 갖게 되고 뭐 결혼도 하고 뭐 그런 막 사탕 발림하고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데려오죠. 근데 왔다가 남아있는 사람도 없지만 오지도 않아요. 차라리 그래서 주님의 이 마지막 때에 대한 마음을 우리가 나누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그렇게 그냥 더 얘기를 해요. 사실은. 예수 믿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 믿는 이유. 구원받아야 되기 때문인데 구원받아야 될 이유를 잘 몰라요. 예수 믿는 이유를 잘 몰라요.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하고 하나님이 그것을 심판하실지에 대해서 그냥 내 얘기 30초밖에 안 듣지만, 내 얘기 20초밖에 안 듣지만 그냥 전하고 마는 게 낫겠어요. 언젠가 집에 가가지고 생각이 나겠지. 아이고, 이러다가 진짜 망하겠다. 하나님이 심판하시지. 근데 예수 믿고 좋은 남자친구, 좋은 여자친구 만나라. 그거 안 하고 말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 가족들을 대하면서도 사실은요, 가족들 절대 변화시키기가 어려워요. 저도 제가 괜히 솔직한 얘기 죄송합니다만은 제가 가까이 있는 우리 친척 중에 한 친구에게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또 그렇게 하면 안 돼. 다음부터는 저를 안 만나줘요. 너나 잘하세요 하는 거죠. 그것도 무서워요. 너나 잘하세요가 무서워. 그렇지만 나는 내 말은 전해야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근데 여기 재밌는 게 있어요. 에스겔에게 이렇게 막 사명을 주시고 막 영광을 보여주시고 야 네가 가서 전해야 된다, 너 파수꾼이다 막 얘기해놓고 나서는 그런데 말이야 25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서 나오지 못해. 너 꽁꽁 둘러맬 거야. 아니 전하라면서요. 근데 꽁꽁 둘러매고 못 나오게 하신대. 갇혔다 이 얘기. 이유가 뭐냐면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말하기도 전에 그들이 에스겔을 묶어다가 가둬버릴 거다. 그러면 너의 입을 내가 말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해요. 그래서 내가 네 혀를 네 입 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입니다. 이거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이유는 잘 알 수 없는데 다음 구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가 나와 얘기할 때 입이 풀리리니 그때 네가 나의 말을 저들에게 전해라. 굉장히 극적인 상황인 거죠. 극적인 상황. 사도 바울이 눈이 멀었다가 눈이 딱 떠지면서 쫙 사람들에게 예수는 우리의 구주시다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에스겔이 동여매졌다가 말도 못하고 입이 천장에 붙어가지고 말도 못해. 이 바보 같은 선지자야, 말 좀 해봐, 말 좀 해봐. 말도 못하고 어엉대고 있는데 갑자기 입이 열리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셨다 하고 심판을 얘기하는. 근데 이 말씀을 보는데 꼭 여러분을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매어 있잖아요, 여러분이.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딱 풀어놓으시면 여러분 정말 막 미친 듯이 달려가면서 전할 수 있겠습니까? 네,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물론 지금도 전할 수 있어요. 우리 환우들도 얼마든지 지금 만나는 사람마다 주의 거룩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데 그 반경이 작죠. 근데 그 반경을 하나님께서 확 열어놓으실 때 얼마든지 뛰어나가면서 이분은 암에 걸렸던 분인데 암에 걸렸던 사람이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들어보자. 여러분, 하나님은 무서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심판하실 겁니다. 강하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전할 수 있길 바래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은혜를 주실 겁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여서 오늘 이 시간에 이후로 많은 영혼이 구원받아야 돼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정말 성경에 나오는 대로 지혜자가 어디 갔으며 선지자는 어디 갔습니까? 또 그리고 위정자들의 그 모략과 지략을 하나님께서 가다버리신다고 했는데 정말 그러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돌아갈까? 왜 이렇게 힘이 들까? 우리는 과연 어디로 갈까?
그런데 내가 세상적인 것들을 바라보면 답답하고 힘이 든데 주의 말씀을 보면 갈 길이 분명해요. 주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심판하실 거예요. 우리를 때리실 수도 있어요. 이 나라를 때리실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우리 할 일은 동일합니다. 때리시든 상을 주시든 우리는 주의 경고를 전해야 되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 사명 감당합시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이 지금 우리 안에 이렇게 넘쳐 흐를 때 그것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주님의 거룩한 파수꾼으로 온전히 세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